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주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오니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돌보시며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구원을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를 모든 시험에서 건지시고 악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모든 대적들을 멸하여 주시고 속히 주의 나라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께서 다시 오실 그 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주신 약속을 붙잡고 주 안에 거하여 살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주님 긍휼히 여기시사 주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짐으로 이 땅의 모든 우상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악한 흐름이 거세고 빠를지라도 교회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이기를 힘쓰며 기도하며 복음 전하며 자녀들을 말씀으로 가르쳐 세대가 거듭할수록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의 필요와 형편을 아시는 주님, 주의 섭리로 주의 손길로 필요한 모든 것 채우시고 형통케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41장 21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1장 21절부터 29절까지 말씀. 이사야 41장 21절부터 29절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좋은 자가 같이 있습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상 숭배 금지입니다. 우상 숭배 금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줄여서 말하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 섬기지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하시는지 41장 전체적인 맥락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큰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페르시아, 성경에 나오는 바사와 고레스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중에 이 지역에 아주 강력한 나라가, 제국이 일어서게 하실 것입니다. 바로 페르시아 제국과 또한 그것을 다스릴 고레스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여전한 형벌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구원과 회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벌하실 것이요 또 이어 바사 제국으로 벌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한 회복의 날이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떠난 그 죄에 대하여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때 또 특별히 이 고레스 왕 때에 일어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유다 백성들이 이제 본국으로 그 땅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페르시아 제국의 등장은 여전한 형벌이기도 하고 또 한편 부분적으로 이루어지는 구원과 회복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누가 이 일을 계획하고 계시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계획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창조주이시요 주관자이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심을 오늘 말씀 가운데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이방 나라들은, 이 어리석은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강력한 제국이 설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려 해야 할 텐데 그러지 않고 우상을 깎아 만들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상이 자기들을 지켜줄 것처럼 생각하고 우상에게 물으면 그 위기를 피할 수 있는 답을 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상을 더 단단하게 균형 맞춰서 고정시키고 그 앞에서 기도하고 절하면서 그렇게 자신들의 마음을 위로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의미한 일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단지 이방 나라 그들만의 하는 행동이라고 한다면 굳이 이스라엘에게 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을 텐데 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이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어지는 그들도 그 어리석음을 본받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바로 너희의 창조주요, 너희의 구원자요, 내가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21절 말씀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하십니다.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말해보라, 증거를 보이라 하십니다. 너희가 진짜라면, 너희가 참신이라면 확실한 증거를 보여보라 하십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그 바알 선지자들이 맞붙어 했던 그 대결 구도를 생각나게 하는 말씀입니다. 한번 보여보라 하십니다. 22절 말씀에 장차 당할 일을 말해보라. 또 23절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한번 해보라. 그러면 우리가 놀라리라. 그러면 인정해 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상에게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까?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는 것이기에 무슨 능력이 있고 무슨 지혜가 그들에게 있겠습니까? 악한 영들에 대하여 말한다 하더라도 그들이 감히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24절이 그에 대한 선언입니다. 24절 말씀을 보시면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고레스에 대한 계획을 이제 또 이야기하십니다. 25절, 26절 말씀을 보시면 25절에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하시며 마지막 29절로 결론 짓자면 29절 말씀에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우상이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진술이 아니라, 그럴 뿐만 아니라 그런 우상을 여전히 섬기고 그것에 마음을 빼앗긴 채로 돌아오지 않는 저 어리석은 백성들을 향한 책망입니다. 왜 깨닫지 못하느냐고, 왜 헛된 것에 여전히 마음 두며 절하며 의지하려 하느냐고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책망은 이제 오늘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신앙으로 살기보다 본능대로 살고 분위기에 휩쓸려 살아가고 있는 어리석은 우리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경제적인 위기를 만날 때 마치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이심을 잊어버린 것처럼 행동합니다. 국가적인 혹은 세계적인 경제적인 위기 속에서 마치 특정 이념이나 정책이나 혹은 사람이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거나 또는 해결책인 것처럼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답이고 정책이 답이고 이념과 사상의 다툼이 진짜 싸움인 것처럼, 그것이 우리가 정말 싸워야 할 문제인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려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교만한 말과 행동에는 보통 회개는 없고 애통함도 없으며 증오와 조롱과 적개심만 가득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말할 때 하나님의 통치와 그의 구원과 회복하심에 대한 신뢰가 내 안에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으로 믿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는지, 아니면 그저 신념이나 관습이나 내 주관이나 심지어 세상의 흐름이나 어리석은 자들의 말에 휩쓸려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있는지 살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다시 생각해 보자면, 우상숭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돌을 섬기든지 나무를 섬기든지 동물을 신격화하든지 사람을 신격화하든지 공통된 본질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사상을 신봉하든 지식을 추종하든 소문에 휩쓸리든 자기 주관을 고집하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 다스리심에 대한 믿음 없이 다른 것을 그저 따르는 것이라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특별히 어떤 신을 모양을 깎아 만들든지 아니면 그냥 머릿속에 상상하든지 아니면 그런 특별한 신에 대한 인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를 섬기지 않고 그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의 약속을 붙잡지 않고서 그래서 그냥 다른 것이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중요한 근거가 되면 그 삶은 우상을 섬기는 삶이요 불신앙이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헛되며 허무한 것이요 공허한 바람을 붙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어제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 우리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가야 합니다. 이사야 41장 8절부터 13절 말씀을 제가 좀 길지만 다시 읽고자 합니다. 8절부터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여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바사왕 고레스를 들어 온 나라들을 잠잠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아직 완성된 구원은 아니지만, 회복이 완전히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돌아오게 귀환하게 하시고 성전을 재건하게 하시고 다시 성벽을 쌓게 하시면서 참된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구원과 회복을 그렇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주님의 구원을, 그 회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헛된 것을, 허무한 것을 붙잡지 않도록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붙잡는 것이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 그의 도우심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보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의 역사하심을 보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경제적인 위기도, 전쟁의 위협도, 여러 삶의 문제들과 질병도, 나를 무너뜨리려 하는 모든 악한 방해들도 하나님께 그 모든 것에 해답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 앞에서 회개할 바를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붙잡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만든 우상에 허무하게 무의미하게 절하듯이 여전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세상을 좇으려 하거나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내 마음의 위안을 혹은 위로를 혹은 힘을 의지하여 삼으려 했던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관자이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그러한 고백으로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또한 의지함으로 믿고 붙잡음으로 하나님 오늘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주님 인정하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드신다 하신 약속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옵시며 지금 다 완성된 것 같지 않으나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는 것 같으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열심히 이 구원과 회복을 이루고 계심을 주님 확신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 있음으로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임마누엘의 은총을 의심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여전히 우리를 나의 백성이라 부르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베풀고 계심을 이 말씀 통하여 믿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참으로 주님 복된 삶이라 여기며 감사와 찬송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구원을 의심치 않게 하여 주옵시고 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어려운 형편들을 주님 아시오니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낙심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주님의 놀라운 구원과 회복을 참으로 오늘도 말씀 붙잡음으로 붙잡고 참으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중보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일상교회 허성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성을 가지고 잘 세워져 가도록, 또 성도들이 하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또 복음 전하는 교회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일상교회 허성현 목사님 위해서 교회 방향성과 또 성도들의 성장과 복음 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암과 여러 가지 질병 중에 있는 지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세대 우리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또 준비하는 손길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직분자 선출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 일 가운데 주님의 선하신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함으로 또 우리 각자 간절한 기도의 소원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